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 인생을 바꾸는 실천법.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진정한 성공이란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원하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해합니다. 오늘 소개할 스티븐 코비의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은 단순한 자기계발서가 아니라 우리 삶을 변화시킬 강력한 원칙을 담고 있는 책입니다. 이 책은 세계적으로 2억 5천만 부 이상 판매된 베스트셀러이며 수많은 리더와 전문가들이 인생을 변화시키는 데 활용한 필독서입니다. 스티븐 코비가 제시한 7가지 핵심 습관을 하나씩 살펴보며 7가지 습관을 통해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어떻게 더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지 깊이 생각해 보려 합니다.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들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1. 주도적인 삶을 살아라. 첫 번째 습관은 바로 주도적인 삶을 살아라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개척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외부 환경과 타인의 결정에 따라 흔들리고 계신가요? 스티븐 코비는 인간을 반응적 존재와 주도적 존재로 나누었습니다. 반응적인 사람은 주변 상황과 환경에 의해 좌우되며 불평과 변명 속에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주도적인 사람은 스스로 선택하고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지며 원하는 목표를 향해 나아갑니다. 주도적인 삶을 위한 실천법 하나. 부정적인 상황에서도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라고 먼저 생각하세요. 문제를 탓하기보다는 해결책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 통제할 수 없는 것에 집중하는 대신 내가 바꿀 수 있는 부분에 에너지를 쏟으세요. 셋, 핑계를 대지 말고 작은 실천부터 시작하여 주도적인 태도를 기르세요. 두 번째, 끝을 생각하며 시작하라. 두 번째 습관은 끝을 생각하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알고 있어야 합니다. 끝을 생각하며 시작한다는 것은 우리의 삶의 방향을 분명히 정하는 것입니다. 스티븐 코비는 독자들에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여러분의 장례식에서 사람들이 여러분에 대해 뭐라고 말하길 원하십니까? 이 질문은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과 방향성을 점검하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목적 없이 살다 보면 남이 정해준 길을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스스로 인생의 목표를 설정하면 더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죠.
목표 설정을 잘하는 방법 하나, 자신이 이루고 싶은 궁극적인 목표를 종이에 적어보세요. 둘, 단기, 중기, 장기 목표를 구체적으로 세우고 이를 실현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세요. 셋, 매일의 행동이 인생 목표와 부합하는지 점검하세요. 세 번째, 소중한 것부터 먼저 하라. 세 번째 습관은 소중한 것부터 먼저 하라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은 더 많은 것을 이루고 어떤 사람은 하루하루를 허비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차이는 어디에서 발생할까요? 바로 우선순위입니다. 스티븐 코비는 시간 관리를 할 때 중요한 일과 긴급한 일을 구분하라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긴급한 일을 먼저 처리하느라 정말 중요한 일을 미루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긴급하지 않지만 중요한 일, 즉 자기 개발, 건강 관리, 가족과의 시간 등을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효율적인 시간 관리법 하나, 해야 할 일들을 중요도와 긴급성을 기준으로 분류하세요. 둘, 긴급하지 않지만 중요한 일에 시간을 투자하세요. 셋, 계획을 세우고 실행할 수 있도록 습관을 들이세요. 네 번째 습관은 윈-윈을 생각하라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단순히 자신만 이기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이기는 방법을 찾습니다. 윈-윈 전략은 개인뿐만 아니라 조직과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윈-윈 사고방식 기르는 방법 하나, 경쟁보다는 협력과 상생을 우선하세요. 둘, 상대방의 이익을 고려하면서도 나의 목표도 함께 달성하는 방법을 고민하세요. 셋, 인간관계와 비즈니스에서 서로가 성장할 수 있는 방향을 찾으세요. 다섯 번째 습관은 먼저 이해하고 이해시켜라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의견을 먼저 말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성공하는 사람들은 상대방을 먼저 이해하는 것에 집중합니다. 경청의 기술을 기르는 방법 하나, 대화할 때 내가 말할 차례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말을 진심으로 이해하는지 생각하세요. 둘, 상대방의 입장을 존중하며 듣고 공감하십시오. 공감하며 듣고 상대방의 입장을 존중하세요.
셋, 이해한 후 논리적으로 의견을 전달하세요. 여섯 번째, 시너지를 활용하라. 성공한 사람들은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지 않습니다. 다양한 사람들과 협력하여 더 큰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시너지 효과를 높이는 법 하나, 팀워크를 중시하고 다양한 의견을 존중하세요. 둘, 서로의 강점을 살려 최고의 결과를 만들어내는 방법을 찾으세요. 셋, 나와 다른 사람들의 차이점을 강점으로 활용하세요. 일곱 번째 습관은 끊임없이 쇄신하라입니다. 마지막 습관은 자기 개발과 지속적인 성장입니다. 코비는 인생을 네 가지 영역으로 나누고 균형 잡힌 성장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바로 우리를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지적으로, 그리고 감정적으로 균형 잡힌 성장을 이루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네 가지 영역의 성장 전략 하나. 신체적으로는 건강한 식습관 유지, 규칙적인 운동을 말합니다. 둘, 정신적으로는 독서와 명상, 감사일기 쓰기입니다. 셋, 지능적으로는 새로운 지식 습득과 평생 학습을 길러야 합니다. 넷, 감정적으로는 인간관계 유지, 긍정적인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성공하는 삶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나간다면 반드시 우리의 삶은 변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을 믿고 오늘 배운 이 7가지 습관을 마음에 새기고 실천하십시오. 스티븐 코비의 성공하는 7가지 습관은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 삶에서 적용할 수 있는 강력한 원칙입니다. 이 습관을 하나씩 실천하면 삶의 질이 눈에 띄게 향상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습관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오늘부터 여러분의 삶에 적용할 한 가지 습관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인생이 더욱 의미 있고 풍성해지길 바랍니다.